하루 10분 주식 투자 실전 매매 공부 시윤주식 가자. 자, 한 달, 두 달 전부터 6, 7월 상승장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 말씀드렸고, 그 중심에 반도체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시장의 주도 테마는 누가 뭐라고 해도 반도체예요. 자, 3D 낸드 반도체, PCB 반도체 관련, 반도체 장비, 반도체 SSD, 반도체, 반도체 재료 부품, 반도체, MLCC, 또 반도체 관련 시스템 반도체, 반도체고, 테마별 시세, 상위에 반도체 관련된 거는 지금 다 올라가고 있어요. 자, 반도체들 상승하는 거 몇 개 한번 보면은 코세스 상승, PSK 홀딩스 상승, TSE 상승, STI 상승, 덕산 하이메탈 상승, 해성 DS 상승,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는 한미 반도체 상승, 윈팩 상승, 미래 반도체 상승, 두산 테스나 상승, 3D 낸드 쪽으로는 또 PSK 홀딩스, 그 다음에 심텍, 원익 QNC, 테크윙, 자, 이렇게 많이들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보니까 반도체주를 한 달, 두 달 전부터 잘 준비를 하고 잘 매수를 해놨다가 지금 수익을 내는 분들도 있고, 그래 반도체주가 중요한 거 알겠는데 이번 상승장에 반도체주가 주도주가 될 건 알겠는데 난 왜 반도체주를 사면 수익도 안 나고 오히려 손실이 나는 경우가 있나, 이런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자, 다시 오늘 상승 보면 코세스에 보면은 상승하기 전에 움직였나요? 상승 다음에 조정 올라가서 횡보 구간. 또 PSK 홀딩스 볼까요? 3일 연속 상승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상승하고 일주일, 2주일 동안 조용해요. TSE 역시 조용하죠. 급등하고 있는 STI 역시 그전에는 1, 2주일 동안 조용했어요. 한미반도체는 계속 상승하고 있었고, 하지만 그 안에서도 조정이 있었고요. 또 반도체 급등하고 있는 프로텍이에요. 자, 상승하기 전에 보면은 여기에요. 전고점 대비 꽤 조정 많이 받고 상승 다음에 또 일주일, 2주일 조정 받고 그 다음에 상승. 자, 준비가 되어 있고 분할 매수를 하고 있고 반도체가 전체적으로 상승하다가 쉬고 있는 구간이라는 걸 인지하고 있다면은 그것이 준비된 사람은 분할 매수로 좋은 시기가 될 것이고, 계속해서 조급하고 당장 수익 내고, 자, 이 시기에 다른 섹터들 올라갔거든요. 이 시기에 갑자기 2차전지 에코프로가 갑자기 조용하다가 올라갔다가 지금 또 폭락하고 있죠. 거기에 딸려 들어간다든지, 또 움직이지 않으니까 요걸 그냥 매도해버리고 이때 움직이는 거, 예를 들어서 뭐 구제역, 러시아발 식음료, 또 일본 후쿠시마 때문에 소금 관련 단타로는 괜찮겠죠. 짧게 먹고 나온다면은. 자, 단타가 목표면은 그렇게 지금 빨리빨리 오늘 움직이는 거, 내일 움직이는 거 항상 바뀌죠. 자, 예를 들어서 오늘 반도체가 움직였지만 또 반도체 움직였으니까 또 조정 받아야 되겠죠. 단타를 할 거면은 오늘 반도체 움직일 때 빨리 들어가서 짧게 들어가서 올라갈 때 먹고 나와야 되고, 스윙 매매를 한다 그러면은 내가 사놓고 올라가면은 많이 올라가면 또 챙겨놨다가 또 다시 내려온 걸 또 기다려보고 또 그때도 사모아 나가야 되겠죠. 자, 그러니까 단타를 할 거냐 수익 매매를 할 거냐 요거를 정확히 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섹터, 예를 들어서 뭐 반도체다, 뭐 조선이다, 미용기기다, 뭐 두세 개, 세네 개 정했으면은 조용할 때, 음봉에 조정 받을 때 사모으고, 그 중에 하나가 튀어 오른다, 수익 챙기고 다시 내려오면 그 다음 섹터 또 사모으고, 요렇게 가야 되는데 항상 이제 오를 때 들어간다는 거죠. 자, 코세스가 올라가지만은 여기 오를 때 들어가면은 지금 그 하락이잖아요. 자, PSK 홀딩스. 자, 오를 때 사면은 한 달, 두 달 동안 조정이에요. 또 오를 때 사면은 한 달, 두 달 동안 조정이에요. 상승할 때 사면 한 달, 두 달 동안 조정이에요. 자, 반도체가 이번에는 좀 주도 테마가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면은 조정을 노려야 되겠죠. 이 조정이 항상 다른 애들이 가니까 문제인 거야, 이게 항상. 그러다 보니까 나는 수익 매매자인데 단타쟁이가 돼버리는 거고, 항상 또 오를 때 사니까 그 다음 물려서 또 손실 보는 거고, 반대로 이제 분할 매수를 할 건데 한목이 다 사니까 또 문제가 되는 거죠. 여기가 바닥인지 어떻게 알아요? 여기가 바닥인지 어떻게 알아요? 지나고 나니까 여기가 바닥인 거죠. 그러면 상승 다음에 조정받고 20선, 뭐 40선, 60선, 120선 천천히 사모아 가야 되죠. 사람들이 안 사면 불안하잖아요. 항상 사고 싶죠, 맞죠? 막 쇼핑 중독이야 막. 그런데 한 종목을 한 번에 사고 계속해서 안 사고 있으면 불안하잖아요, 그죠? 계속 사고 싶어. 계속 쇼핑 중독이다. 사고 싶으면 그냥 그 종목 두세 개 정한 것을 그것을 천천히 사 모아 가면은 매일 사는 그 쇼핑 중독을 해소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반도체가 날아올랐어요. 그러면 매수가 된 분들은 챙겨 나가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 올라간 종목 이제 내려오길 기다려야 되고, 이제 안 올라간 종목들 또 지겹게 1주, 2주 동안 안 올라갈지언정 사모아 나가야 되겠죠. 그 근거는 차트도 보고 그 다음에 공부도 해야 되고, 지금 반도체 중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뭔가요? HBM이죠, 그죠? 지금 미국에는 엔비디아가 급등하고 있고, 엔비디아가 급등하고 있는 이유는 AI 반도체 때문이고, AI 반도체는 우리나라의 HBM 관련 기술들이 지금 관련주가 돼 있는 거고, 물론 반도체주가 상승하면 동반으로 다 상승하지만 더 많이 상승할 거 생각해봐야 되고, 그 중에 하나 뭐 HBM, 그 다음에 DDR5도 있을 것이고, 오늘도 많이 오른 뭐 한미반도체, TSE 요거는 HBM 관련주고, 또 많이 오른 심텍 같은 경우는 DDR5 관련주고, 지금 공부가 되어 있냐는 거죠. 그럼 그 관련 종목들, 그 관련 회사들 어떤 것이 있는지 정리도 해봐야 되고, 그럼 지금 들어가겠다, 본인 들어가는 거 참고 기다리시면 되는 거고, 지금 안 올라간 거 찾아 나와야 되겠죠, 그죠? 상승할 때 사니까 내려가잖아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반도체주 두 번 찍고 상승 좀 쉬고 있어요. 이런 걸 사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쉬고 있는 애들 중에서 이제 공부를 들어가서 분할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뭐 또 사이맥스가 있고요, 그죠? 얘도 아직 출발 안 했죠. PMT도 출발 안 했고, 가온칩스 이제 살짝 전고점 돌파하려고 하고 있고, 뭐 코아시아도 아직 전고점 돌파를 안 했죠. 자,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다. 여기 이제 다 들어가는 게 문제인 거죠. 물론 여기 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급등하는 경우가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그 경우보다 조정받고 가는 경우가 더 많다. 바로 가는 애도 있고 밑으로 내려갔다 올라가는 애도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돈을 분산을 시키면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지금 1,000만 원이 있다. 한 종목에 다 들어간다. 근데 그것이 올라가면 다행이지만 내려가면은 힘든 시기가 올 거잖아요. 그것이 뭐 1주, 2주만 힘들었다가 또 올라가면 다행이지만 뭐 반도체라고 뭐 다 올라갈까요? 많이 올라가는 게 있고 덜 올라가는 게 있고 별로 안 올라가는 게 있고 또 그 중에서 갈리겠죠. 근데 내가 사는 게 안 올라가면 어떡할 거야, 그죠? 그러면 안전하게 뭐 두 종목으로 좀 나누던지 1,000만 원을 500만 원씩 500만 원씩 나누던지, 그러면 그 500만 원으로 조정 때 항상 음봉이나 눌렸을 때 이 시세 중심이나 뭐 20선이나 어쨌든 상승된 조정을 염두를 해가면서 거기까지 분할 매수를 할 거야 라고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자, 네패스도 뭐 출발 안 했고, 뭐 두산 테스나 이제 오늘 살짝 나왔지만은 이제 뭐 이쁘게 올라가고 정배열 만들어 나가는 것 같고, 자기 돌파하고 그대로 올라갈 것 같죠? 확신할 수 있나요? 요런 매물대 저점대까지 또 염두를 해둬야 되고, 자, 테크윙도 출발 안 했고, 원익 IPS도 출발 안 했고, SF 반도체도 출발 안 했고, PSK도 이제 막 나오려 하고 있고, 뭐 가온칩스, 뭐 네패스아크, LB 세미콘, 하나마이크론 얘는 급등했고, LB 루셈, 아진에스텍, AD 테크놀로지, 뭐 고영, IA 얘는 또 급등, NCN, AD 칩스 얘는 또 급등, 오디텍 지금 안 오른 거 위주로 많이 찾고 있지만 올라가고 지금 급등하는 애들 참 많죠, 그죠? 그 중에 대표적으로 형님들이 올라가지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막 올라가고 있고, SK하이닉스, 이번에는 SK하이닉스가 주도인 것 같죠? 자, 형님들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제 동생들 따라 올라가고 있는 거죠. 공부를 하고 조정을 잘 견뎌야 된다. 그 조정을 잘 견디기 위해서는 당연히 분할 매수가 답이에요. 또 올라갈 때는 욕심을 좀 내려놓고 분할 매도도 좀 하고요. 챙겨가면서. 자, 보면은 간 놈만 계속하는 게 아니라, 자, AD테크놀로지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 얘는 먼저 올랐다가 지금 쉬고 있잖아요. 근데 PSK 홀딩스는 그때는 안 오르고 이제 올라가잖아요. 그죠? 돌아간다고요. 돌아간다고. 뭐 간 놈만 계속 가는 경우는 10%도 안 된다. 챙겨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자리 잡고 있는 애, 상승하다가 쉬고 있는 애 챙기고 난 다음에 또 찾아봐야 되겠죠. 자, 반도체주 이번에 공부를 하자고 한 달, 두 달, 아니 세 달 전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그 반도체 준비를 하자는 영상이 거의 한 두 달, 세 달 전에 다 합치면 10개가 넘고요. 근데 그때부터 한 달, 두 달 동안 반도체 공부를 제대로 한 분이 있냐는 거죠. 천천히 여유있게 사모은 분이 있냐는 거죠. 추천주로 남이 찍어주는 것을 사면은 그거 성공 못해요. 왜냐면은 추천주는 대부분 요런 데서 나오거든요. 상승하는데 더 상승할 그런 곳에서 보통 나와요. 그리고 그것이 반도체주라는 것만 알지 이게 왜 주는지도 모르거든요. 내가 그 종목을 알고 차트 이 지그재그에 대한 것도 이해를 하셔야 아, 그 종목이 조정을 받을 때 이 종목은 지금 좋은 회사니까 내려갈 때 오히려 더 기회가 되겠구나. 더 내려가도 겁내지 않는 용기가 생기거든요. 추천주는 그 로봇이잖아요. 너 이거 사. 네. 내려가네. 기다려. 이제 손절해. 손절하고 또 올라가고. 자, 듣기 싫겠지만 공부해야 돼요. 그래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